오늘은 배추김치 두 포기 김장 방법을 처음부터 끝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배추는 한 포기씩 반으로 가른 다음 머리 부분에 칼집을 살짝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야 줄기까지 골고루 절여집니다. 배추 두 포기 기준으로 물은 4리터, 굵은 소금은 40g을 사용합니다. 소금의 절반인 20g은 물 4리터에 녹여 소금물을 만듭니다. 배추를 먼저 이 소금물에 적셔주세요. 그 다음 남은 소금 20g을 줄기 안쪽 위주로 사이사이에 뿌려줍니다. 배추는 자른 면이 위로 가게 해서 소금물에 담급니다. 이 상태로 10시간 절입니다. 중간에 한번 아래 위 방향을 꼭 바꿔주세요. 그래야 위아래가 고르게 잘 절여집니다. 잘 절여진 배추는 깨끗한 물에 두세 번 헹궈줍니다. 자른 면이 아래로 가게 하여 30분 물기를 빼줍니다. 그리고 반 갈라줍니다. 이제 배추 속에 들어갈 부재료를 손질합니다. 무는 가늘게 채 썰고 쪽파, 미나리, 홍갓은 2cm 길이로 썰어줍니다. 마늘, 생강도 미리 다져 준비합니다. 큰 볼에 무채를 넣고 고춧가루를 조금 넣어 물을 들입니다. 무채를 옆으로 밀어놓고 남은 고춧가루, 배즙, 멸치액젓 잘 섞어줍니다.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새우젓, 생새우, 찹쌀풀 한 컵을 넣어줍니다. 부재료를 넣고 잘 버무려 줍니다.
양념을 한 장씩 줄기 쪽에만 바르듯이 속을 넣어줍니다. 겉잎 2장으로 감싸고 김치통에 차곡차곡 담아주세요. 완성된 김치는 실온에 24시간 익히고 냉장고에서 숙성해서 드셔보세요. 아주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오늘은 김장 배추김치 2포기 8쪽을 처음부터 끝까지 만들어 봤는데요. 김치를 처음 하시는 분은 2포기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 영상 저장해 두셨다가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